저희는 오늘 강남 3구에 속하는 서초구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. 서초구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는 대한민국의 대표 문화예술공간 예술의 전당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.
서초구는 현재 기대되는 대규모 개발 호재와 첨단 산업, 그리고 주거환경 개선 등으로 미래 가치가 크게 주목받는 지역입니다.
첫 번째, 서초동 옛 정보사 부지 개발입니다. 2028년까지 한국판 실리콘밸리로 개발될 예정인데요. IT, 금융, 바이오 등 첨단 기업과 대형 미술관 등 문화 복합시설이 들어설 예정입니다.
두 번째, 양재 AI 미래특구 개발 사업입니다. 2029년까지 AI ICT 기업 총 500여 곳이 입주할 예정인데요. AI 혁신 거점 지역으로 조성 중입니다.
세 번째, 사당역 복합환승센터 착공 사업입니다. 교통, 상업, 업무, 문화 기능이 결합된 복합시설이 들어설 예정인데요. 그렇게 되면 서초구의 복합기능 지역으로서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질 수밖에 없습니다.
네 번째, 방배동 우면동.